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신상맨입니다. 오늘은 좀 저희 텐트를 업그레이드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5 식구인데 기존의 카즈미 라페스타 리빙쉘 텐트를 좀 사용해 왔었는데 정말 한 5, 6년 만에 좀 큰맘 먹고 좀 더 넓은 게 좀 사실 필요하다고 느꼈던 찰나라 이제 그거보다 좀 더 큰 6m급, 미리 말씀드리면 카즈미 뉴 아티카 그레이를 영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피칭이기도 하고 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같이 좀 소개시켜 드리면서 한번 둘러볼까 하는데 지금 캠핑장에 막 도착을 했습니다. 무려 3시간 반이나 걸려서 삼척에 왔는데 오늘 여기서 좀 아티카 첫 피칭 하면서 한번 꼼꼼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납 가방은 제가 기존에 쓰던 라페스타와 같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라페스타가 아닌 뉴 아티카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뭐 앞에 포켓 전부 다 뭐 모양은 같습니다. 칼라도 같은 칼라라서 익숙한 그런 느낌의 수납 가방이고요. 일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야, 근데 이게 처음 미리 말씀드리면 부피가 라페스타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무게도 당연히 엄청 무거운데 일단은 빨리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내부에 이제 걸어 놓는 삼각 메쉬 포켓이고요. 와, 요렇게 또 사용 설명서와 뭐 제품 설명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webbing strap이 이렇게 두 개가 제공이 되고, 이렇게 내부에는 이제 이너 텐트, 이너 텐트, 폴대, 그리고 스트링하고 팩, 그리고 roof fly, ground sheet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출입문을 센터를 잡을 때 요 앞쪽 출입문 되는 곳 바로 문 위에 이렇게 상단에 ventilation 환기구 창이 하나 있습니다. 요걸 찾아서 아, 여기가 이제 출입문으로 쓰는 입구구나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해서 그렇게 펼쳐놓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자, 요 뉴 아티카도 라페스타와 마찬가지로 폴대는 뭐 이렇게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상 상당히 쉽습니다. 이렇게 폴을 넣어야 되는 부분에 색깔로 표시가 돼 있어요. 여기 빨간색 돼 있죠. 그러면 폴대 중에 요렇게 빨간색 돼 있는 애를 빨간색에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회색으로 돼 있죠. 그럼 회색 폴대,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노란색 폴대, 이렇게 색깔이 다 표기가 돼 있고 폴대에도 저렇게 색깔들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그 색깔에 맞춰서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폴대는 금방 뚝딱뚝딱 다 끼워놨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검은색, 회색, 노란색 아주 표기가 돼 있어서 누구도 헷갈리지 않고 금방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번 이제 뉴 아티카는 제가 보니까 폴대가 기존에 쓰던 거랑 좀 달라요. 기존에 쓰던 거는 여기에 이렇게 쇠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이제 저 본품 아래에 아일링이 있었어요. 아일렛이 있었어요. 그 아일렛에다 끼우는 방식이었는데 얘는 폴대 아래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뚫려 있어서 여기 보시면 기존 거와는 다르게 이렇게 오징어 핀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징어 핀을 끼우는 방식으로 좀 더 쉬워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설치하면서 보니까 이거 장점 중에 또 하나가 이렇게 오징어 핀 박는데도 스트랩으로 해서 색깔 표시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색 메인 폴대는 검은색, 노란색 폴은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폴은 빨간색, 이래서 잘못 낄 일이 없게끔 이렇게 다 색깔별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일단 출입문은 요 정면과 후면에도 있지만 또 양 옆에도, 자, 여기도 출입문이 되면서도 옆에도 출입문, 그래서 문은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라페스타와 다른 점은 라페스타와 같은 X폴 구조 방식이기 때문에 요 폴 여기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뒤에 이너 텐트가 들어가는 이너 공간에 폴이 하나가 더 들어가요. 그래서 이 이너 텐트 들어가는 공간이 좀 더 넓어졌다는 거, 폴대가 하나 더 들어와서 좀 더 큰 공간을 자랑하고 이너 텐트 양쪽에도 이렇게 삼각형 창문이 있습니다. 자, 내부 실내 공간은 상당합니다. 상당히 기존 라페스타에 비해서 확실히 이쪽이 이제 이너 텐트 들어가는 자리인데 내부에서도 보시면 저쪽으로도 창을 열 수 있지만 이렇게 양 사이드에 이렇게 삼각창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이너 텐트를 지금 설치를 좀 빨리 해야 되는데 이너 텐트, 그리고 밑에 그라운드 시트 이렇게 깔 수 있게끔, 그리고 자, 이쪽으로는 지금 창문, 저쪽으로는 이렇게 개방이 다 되는 문, 그리고 반대쪽도 이쪽으로는 창문, 저쪽은 저렇게 개방이 되는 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쪽에도 저렇게 또 두 개의 창이 있고요. 그리고 큰 출입구면서 캐노피가 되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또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 환기구 창이 하나, 둘, 그리고 전면에 또 하나. 자, 그라운드 시트 같은 경우는 요 반들반들한 곳이 아니라 요 안에 이렇게 심실링이 돼 있는 곳이 위쪽으로 올라오게끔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날입니다. 어제 이제 이거 피칭하는 거서부터 이런 거 저런 거 설명하다 보니까 시간도 계속 흘러가고 해가 금방 떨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애들이 장정 4시간 가까이 이제 오면서 아무것도 못 먹고 왔던 터라 저희도 빨리 이거를 일단 구축해 놓고 밥도 먹여야 되고 하다 보니까 어제는 그냥 거기서 어쩔 수 없이 끝내고 다음날 이제 이어서 좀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고 지금 바람이 상당히 불고 어제 저녁서부터 비가 이곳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 우중전도 지금 하고 있고 실제 하루를 써봤기 때문에 써본 결과 더 확실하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것도 하나의 장점이 아닐까 싶고요. 오늘 마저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 아티카 그레이 같은 경우는 발수 능력이 아주 탁월한 데프론 코팅이 된 폴리 옥스포드 150D 원단을 사용했고요. 내수압은 3000mm로서 완벽한 방수, 그러니까 우중전이나 이런 게 전혀 염려하실 필요 없는 완벽 방수 성능을 자랑을 합니다. 이 뉴 아티카 그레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360에 620, 6m 20이 되는 상당히 큰 텐트고 그만큼 내부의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 그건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위에 루프 플라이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똑같이 폴리 옥스포드 원단 내부에 블랙 코팅을 3회를 적용해 갖고 상당히 높은 차광력을 자랑합니다. 자, 루프 플라이에만 블랙 피그먼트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폴대 같은 경우는 바람에 상당히 강한 X형 폴대를 적용을 해서 어떤 환경, 어떤 날씨에도 정말 실사용하신 분들조차도 인정한 그런 견고한 X폴 방식이고요. 여기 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는데도 실질적으로는 내부에서 흔들림이 전혀 없는 안정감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자, 내부의 모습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들어왔고요. 요 앞에 이렇게 또 삼각창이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리빙 박스 일단 하나 놓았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쪽은 이제 출입구가 되는 부분, 그 옆은 또 큰 창이 되는 부분, 그리고 이너 텐트 자리가 이렇게 돼 있고 저쪽도 마찬가지로 큰 창, 또 여기는 출입문이 되는, 그래서 양쪽으로 출입문이 더 추가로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저렇게 삼각 포켓망을 달았는데 그 뒤쪽도 창이 되는 곳이고요. 자, 위쪽으로는 이렇게 환기구 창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거를 지금 열게 되면 위에 루프 플라이를 씌워놨기 때문에 아예 막아집니다. 그러면 환기는 어떻게 시키냐? 저쪽에 보시면 저기도 이렇게 환기구 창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저걸 제가 열어놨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루프 플라이가 요 메인 환기구 창은 막아서 의미가 없어져 버리지만 안쪽에 저 삼각 환기구 창 두 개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ventilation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을 저렇게 지지대로 해서 열어 놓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루프 플라이를 덮어도 이만큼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 안쪽으로 바람을 타고 또 반대쪽으로 나가고 그렇게 돼 있어서 실질적으로 여기다 손을 갖다 대면 바람이 들어오고 있는 걸 안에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공간 자체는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저희가 테이블을 두 개를 펼쳐 놓고선도 의자를 5개 깔아놓고 어제 실질적으로 저녁도 먹고 활동을 해봤는데, 그러고 나서도 공간이 양 뒤쪽으로 공간이 한참이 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뒤로 지나다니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충분히 남고, 또 저렇게 뭐 물품들을 뒤에다가 중간중간에 놔도 죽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아주 좋았습니다. 자, 저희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난로를 놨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테이블을 상당히 길게 펼쳐놨습니다. 그러고선도 의자를 실질적으로 이렇게 깔아놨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리빙 박스를 놨, 리빙 박스와 석유통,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밥을 먹을 때 앞으로 오면 뒤쪽으로 충분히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이 한참 짐을 놔둬도 충분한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가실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또 요 뒤쪽으로, 요 뒤쪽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다가 박스들을 이렇게 놨는데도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저희가 라페스타를 쓸 때와는 다른 점은 이곳은 저희가 전에는 라페스타 쓸 때는 테이블 하나만 놓고 동계에 이렇게 난로를 놓으면 마땅히 짐을 이제 밀어놔도 조금 지나다니기도 비좁았고 그 이상 짐을 놓기가 참 애매했고 위치가 좀 포지션이 애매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마음껏 쓰고 안에 짐을 다 들여놔도 아예 활동하는 데 있어서 전혀 좁거나 불편함이 없는 그런 아주 넓은 공간이 제공돼서 가장 마음에 들었고, 위쪽으로는 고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런 고리들을 응용해서 실질적으로 저렇게 등이나 뭐 이것저것 소품들을 많이 달 수 있게끔 이렇게 뭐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너 텐트입니다. 이너 텐트는 기존 라페스타 쓰던 거와 달리 요거는 이제 제로룩스 시스템이라고 해서 좀 검은색, 딱 봐도 아시겠죠? 일단 이너 텐트 자체는 성인 5인 기준까지 쓸 수 있는 상당히 넓은 이너 텐트인데, 저희가 실질적으로 어제 5명이서 잤는데 옆으로 막 돌아다니고 애들이 굴러다녀도 좁게 느껴지거나 어깨를 피지 못하고 옆으로 쭈그리고 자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없이 충분히 다 옆으로도 공간이 남는 넓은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5명이 충분히 자는 게 확인이 됐고요. 이 제로룩스 시스템 같은 경우는 암막 효과가 있고 또 차광 효과가 있는 그런 이제 이너 텐트인데, 안에 이렇게 보시면 다 밖에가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메쉬는 아닌데 약간 배시옷? 그런 느낌의 약간 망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만드셨냐고 했더니 이게 너무 진하고 너무 암막이어도 실질적으로 불편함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밸런스를 다 연구하고 이제 조사한 끝에 딱 요 정도가 실질적으로 아침에 해가 비쳤을 때도 해가 어느 정도 들어오지 않는 그런 차광력을 자랑하면서도 강제기상이나 이런 일이 없지만 충분히 활동함에 있어서도 이게 딱 적당한 그런 딱 밸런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쪽으로도 저렇게 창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창문을 여름 같은 경우는 밖에 창을 열고 여기가 또 이렇게 바람이 솔솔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망사 재질이기 때문에 여름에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게 솔직히 뭐 지금 날씨 때문에 온도 때문인지도 몰라도 일단은 결로 현상이 전혀 없었고요. 이렇게 난로를 펴놓고 사실 밤에 서리가 내릴 정도로 그래도 아직 추운데 결로 현상은 전혀 없었고, 군데군데 이렇게 심실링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이렇게 보시면 밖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도 뭐 전혀 젖거나 축축하거나 그런 느낌도 없고, 바람이 아주 강하게 불고 있는데도 안에는 아주 이렇게 아늑하고 견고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구성품 중에 이 데이지 체인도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데이지 체인은 뭐 다양하게 활용하시고, 이런 곳곳에 카라비너를 이용해서 소품들을 또 달 수 있게끔 이런 게 제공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 기존에 라페스타를 썼던 사람으로서 라페스타와 거의 많이 흡사를 합니다. 다만 이제 다른 점은 이제 폴대가 좀 신형으로 바뀌어서 더 가벼워졌다는 점과 이런 이너 텐트 제로룩스 시스템이 적용된 이 이너 텐트가 다른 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말 그대로 확실히 5m짜리 쓰다가 6m짜리 쓰니까 그만큼 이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졌다는 점. 그래서 그 차이일 뿐이지만 실제 저희처럼 5인 가족, 4인 가족도 그렇지만 집이 많으시거나 5인 가족 이상 되시는 분들은 확실히 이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너무 안정감 있고 견고하고 실질적으로 너무 넓으니까 이게 동계에 쓰기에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뭐 좌식 모드도 써보고 다양하게 쓰면서 계속 나눠보겠지만, 오늘의 이제 첫 그냥 인상과 둘러보기 편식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좀 찍어봤는데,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가격 대비 가성비로, 그리고 입문용으로, 그리고 앞으로 쭉 그래도 두고두고 쓰실, 뭐 장기간 쓰실 분들에게도 충분히 저는 가성비 좋고 가격이 참 합리적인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꼭 한번 추천드려 보고요. 또 다음에 저는 또 유익한 영상, 그리고 계속 사용하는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